<laughs> 아니, 안녕하세요. 예.
어, 이상하게 나왔는데?
저는 아니, 뭐야.
나 왜 스킨가 이상해?
몰라, 알아서 해.
야, 너 가만히 있어봐. 내 스킨 이상하게 나왔는데?
기다려봐.
아니, 아니, 아니.
안녕하세요. 저는 치즈이고요.
저는
체다입니다. 자, 저희는 빠쫑다 비공섭에 왔고요.
이쩌라고 하고요.
비공섭이 공짜더라고요. 그래서 왔고요.
조용히 하시고요.
셔츠로 들고 왔습니다. 꽉꽉꽉.
<laughs> 아, 진짜 이상해. 하지 말라고. 아, 이상하다고.
음성문제에서 더 웃기겠죠? 와우 와우 우와 오케이.
왜 저래.
슈퍼 아이돌 디셜 롱매니 로시 슈머시 하나 둘 시작.
슈퍼 아이돌.
슈퍼 아이돌 디셜 롱미니 니.
슈퍼 아이돌 셜로 매니저 신발 끌어들은 슈퍼 아이돌 매니저.
조용히 해. 여러분들, 아니, 저희 놀이터에 사람이 있거든요. 좀 창피해. 갑자기 조용해지. 피타리 피타리 피타리.
죽어라.
안돼!
뒤질 뻔했네요.
트롤즈 실패. 히메랑 사이 안 좋게 가볼게요. 예? 사이 좋게. 예, 예. 뭐 그렇다고.
그냥 안 좋게 뭐야. 아, 무서워.
떨어진 거 맞는데? 아닌가? 야, 나 이거 못하겠어.
아, 바람 너무 많이 불어.
오, 갔어, 갔어. 아, 갔어, 갔어. 오케이, 오케이, 됐어.
어, 나 갔어. 야.
금모타 회오리 등장이시고요.
아, 이거라고.
여기 아까 히메가 떨어진 구간. 전 아주 이지하게 갔고요.
아, 왜 똑같이 나오고 안 해?
아, 뭐야. 저 혼자 갈게요.
떨어져라. 저주 좀 할게요.
제가 히메보다 타워를 잘하거든요, 확실히.
뭔 소리야. <laughs>
그쵸, 전 고수니까.
떨어져라. 아, 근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, 왜 굳이 그렇게 하냐고.
<laughs> 힘에 답답하게 하기. 오케이, 성공.
아, 잠깐만, 이가 답답한 게 아닐까요?
이야, 이리 가볼게요. 이거 어떻게 가? 아, 사다리다. 해, 읒.
아, 이상해요. 어렵다. 아, 이상해. <laughs> 아, 여기 오랑우탄 같지? 떨어졌노.